오늘 우리 얘들아 봄이 오고 있어. 이제 일어날 준비를 해. 이렇게 해가지고 가서 게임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아침에 올 때 막 일어나기 싫을 때 있죠?
네.
다 잘 일어나요? 준영님도 잘 안 일어날 것 같고 우리 또 뭐지 공부하러 가야 되니까 막 오잖아요. 그래서 땅속에 지금 겨울잠 자고 있는 친구들도 아직 못 일어나고 일어날 준비를 이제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가서 겨울잠 자는 친구들아 이제 봄이 왔어. 일어날 준비를 해. 그러고 한번 가서 깨워주도록 합시다. 어떤 나무? 네.
네, 잘하셨습니다. 진모님은 지금 무슨 나무에다가 달아준 거예요? 아우, 진모님이 이렇게 소나무로 하고 써주셨습니다.
자, 준영님 여기다 놓고
던져봐요. 하나, 둘, 셋! 던져! 던져!
어떻게 생겼는지 지금 요걸로 한번 보려고. 이거는 루테라는 건데요. 자, 제가 한번 볼게요. 자, 뭐가 보이는지. 자, 누가 소영님 먼저 보실래요? 네. 자, 이렇게 놓고. 여기에 봐봐요. 여기 틈새 여기에서 애기 새싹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에서 애기 새싹. 준영님 여기서 찾아보세요. 여기에서 애기 새싹 나오는 거 어디 나오는지. 네, 맞아요. 여기 엄마가 애기 여기 보호하려고 날개 이렇게 만들고 여기에서 편안하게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 꽃을 찾는 거예요. 이 나무의 꽃. 자, 꽃을 찾는데요. 두 가지가 있어요. 한번 찾아봅시다. 맞아요. 이것도 꽃이에요. 이는 남자 꽃이에요. 수꽃이라고 해요. 그러면 암꽃은 어디 있을까?
둘이서 가위바위보 해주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여러분 주먹만 말고 다른 것도 내주세요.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다시, 다시, 가위바위보!
수영님 자, 던지고.
오, 이동해! 올라가세요! 다시, 가위바위!
자, 둘이 가위바위보.
왼손으로 해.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네요. 가위바위보! 아, 나무 이겼다!
먹으신 분은 장갑 벗.
할 수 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될 때까지. 이름 자기소개하기.
조기태님 이름이 뭐예요?
곰.
조기태님 이름은?
곰.
곰이라고 합니다.
아, 곰 뭐야?
22.
곰. 그 다음.
21.
이동현님 이름은?
동현님.
여기에 참새.
참새. 와. 조원님은요?
강아지 핀이다.
강아지 뿔 멋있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남웅님은?
남웅님 이름은?
여치.
오.
<laughs> 준영님은?
아, 김준영이 이름이에요. 뒤로 돌려요.
돌려서.
개망초.
네, 이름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혜원님.
혜연님 이름 뭐예요?
민들레요. 민들레.